지금 한국에서 만들던 어, 많은 운동화들이 이제는 다른 나라로 넘어갔습니다. 애니메이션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제가 그 애니메이션을 시작했던 건 어, 한국에서 애니메이션이 아직까지 산업적인 부분에서는 미개척인 영역으로 남, 남아있지만 만약에 한국에서 그동안 하지 않았던 기획이나 마케팅 능력을 조금 더 개발하고 배양할 수 있다라고 하면 한국도 어, 관련 산업에서 경쟁력을 가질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런 생각을 하고 미련 없이 그 전에 하던 일을 접고 애니메이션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어, 구십 년대 중반부터 애니메이션을 시작해서 제가 최초에 만든 애니메이션이 구십칠 년에 케이비에스 이티비를 통해서 방송을 했는데 바로 지금 화면에 보이는 녹색전차 해모수라고 하는 애니메이션입니다. 그 첫 작품 치고 시청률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 사업적으로는 전체 제작비의 한 삼십 퍼센트 정도를 적자를 봤죠. 어쨌든 그래도 저는, 어, 어, 뭐 이런 정도라고 하게 되면 첫 작품으로서는 나쁘지 않, 않다라고 생각을 했고 바로 두 번째 작품을 만들었습니다. 첫 번째 작품을 만들 때 가장 크게 제가 많이 느꼈던 것들은 우리 한국에서 애니메이션을 잘 만든다라고 했었지만은 역시 기획의 노하우가 없기 때문에 애니메이션 제작 부분에 있어서도 보완해야 될 너무나 많은 부분들이 보였다라는 것인데, 특히나 어떤 기술적인 격차에 있어서 세계 애니메이션 산업을 주도하고 있는 미국이나 일본과는 많은 차이가 있었다라는 걸 느꼈고, 어, 그런 격차를, 기술적인 격차를 보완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기울여야 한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작품을 만들 때는 국내에서 소위 내노라 하는, 어, 많은 애니메이션 그 감독들, 애니메이터들을 다 참여를 시켜갖고 애니메이션을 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 상당히 제가 봤을 때 애니메이션을 만들어 놓고 봤을 때 일본과의 기술적인 격차는 줄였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 첫 번째 작품도 일본에 그 수출이 돼서 일본 엔에이치케이 위성방송에서, 어, 방송이 됐었는데 그 당시에는 일본에서 좋은 반응을 그 얻지는 못했지만 두 번째 레스톨 특수구조대 같은 경우에는 일본에서 방송했을 때 많지는 않지만 일본 내에 우리 애니메이션의 팬클럽이 생길 정도로 상당히 많은 호응을 얻어냈습니다. 그렇지만 사업적으로는 오히려 첫 번째 작품보다도 더 많이 실패를 했습니다. 해모수가 삼십 퍼센트 정도 적자를 봤는데 레스톨은 약 육십 퍼센트 정도 적자를 봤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제가 다니던 회사는 더 이상 애니메이션을 제작하지 않겠다고 선언을 했습니다. 마침 그 당시가, 어, 구십칠 년에 대한민국이 정말 건국 이래 최악의 경제위기, 아이엠에프 경제위기를 맞이했었죠. 어, 그래서 저는 이제 애니메이션을 하면서 이제 더 이상 회사에서는 애니메이션을 하기 어렵겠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애니메이션을 해가면서 느꼈던 것들은 분명히 사업적으로 성공하지는 못했지만 이제는, 이제는 어느 정도 어떻게 하면 애니메이션을 잘 만들 수 있을 것 같고 어떻게 하면 그 조금 더 사업을 잘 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하는 것들을 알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회사에, 회사를 나와서 저희 회사를 만들고 직접 애니메이션을 제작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어, 레스토를 만들면서 국내 최고의 그 스태프들을 모아서 제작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사업적으로 실패했다. 이건 분명히 문제가 있고 이걸 보완하기 위해서 어떻게 할 것인가 고민을 하다가, 어, 이번에는 그야말로 세계 최고의 스태프들을 다 모아 쓰자라고 생각을 해서 일본에서 애니메이션 스태프들을 저희 프로젝트에 참여를 시켰습니다. 그 이전에는 한국이 일본의 애니메이션의 하청을 제작을 했지만 저희는 드물게 일본의 애니메이션 하청을 줬습니다. 그래서, 어, 국내 최고의 스태프들 그리고 일본에서도 거의 손꼽는 스태프들이 모여서, 어, 수호요정 미셸이라고 하는 저희 아이코닉스의 창립 작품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그 레스토를 특수구조는, 아니 그 수호요정 미셸은 아이코닉스의 창립 작품이면서 동시에 폐업 작품이 될 뻔했습니다. 그 처음에 삼십 퍼센트 적자를 보고 두 번째 육십 퍼센트 적자를 바-, 봤는데 수호요정 미셸은 구십 퍼센트 적자를 봤습니다. 그래서 뭐가 문제였는가 또 다시 곰곰이 고민을 했습니다. 고민을 해보니, 어, 우리가 애니메이션의 제작 기술은 분명히 이전에 비해서 좋아졌는데 결국은 경쟁에서 실패를 했다라고 하는 것들을 알았습니다. 그거는, 어, 저희가 경쟁했던 대상이 누구였느냐를 체크를 해보니 바로 세계에서 티비용 애니메이션에 있어서 최강국이 일본이었습니다. 어, 그 미국의 유명한 시사 잡지 타임지가 있죠. 타임지가 매년 십이월 되면 연말이 되게 되면 그해에 가장 활발하게 그 활동한 인물을 뽑아서 올해의 인물을 선정해서 발표를 합니다. 네, 구십구 년에 물론 미국 버전은 아니었고 아시아 태평양 버전이었는데 구십구 년에 타임지가 선정한 올해의 인물이, 어, 일본의 포켓몬스터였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수호요정 미셸을 만들어 놓고 그 경험을 했었던 게 바로 일본의 포켓몬스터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깨달았던 건, 아, 우리가 애니메이션을 그냥 잘 만드는 것으로서는 승부가 나지 않겠구나. 그리고 우리가 지금까지 애니메이션을 제작해 오면서, 그리고 앞으로 애니메이션을 제작하면서 결국은 일본 애니메이션과의 경쟁을 피할 수 없겠구나 라고 하는 것들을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일본 애니메이션과 경쟁에서 이길 수 있는 방법들을 찾자. 그래서 찾아낸 게, 어, 일본 애니메이션은 주로 어린이용 그리고 청소년, 성인들을 대상으로 한 애니메이션을 만드는데, 그 중에서 저희가 비어있는 게 유아용 애니메이션이 상대적으로 일본에서 만들지 않고 있다라고 하는 것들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유아용 애니메이션을 만든다면 일본 애니메이션하고도 충분히 경쟁을 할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전략적으로 유아용 애니메이션을 만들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런데 막상 유아용 애니메이션을 만들자라고 하니까 정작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것들은 일본이 아닌 미국이나 유럽이었는데, 그 중에서도 저희가 가장 경계를 했던 게 바로 저 화면에 보이는, 어, 핑구라고 하는 애니메이션입니다. 영, 영국에서 만든 애니메이션인데, 어, 저희가 그 유아용 애니메이션 중에서 어떠한 애니메이션을 만들 것인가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그런데 저희는 국내 시장과 동시에 해외 시장을 겨냥하는데, 해외 시장을 겨냥할 때는 아무래도 사람을 주인공으로 하는 것보다는 동물을 주인공으로 하는 게 해외 시장 진출에 조금 더 유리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가장 그 시장을 주, 그 주도를 하고 있었던 애니메이션이 핑구라고 하는 애니메이션인데, 저희도 마침, 어, 펭귄을 주인공으로 한 애니메이션을 만들려고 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아는 국내에 그리고 해외의 지인들은 대체로 만류를 했습니다. 왜? 우리가 어떠한 애니메이션을 만든다 하더라도 결국은 지금 세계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핑구의 아류로서밖에 평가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막 그 하는 우려를 보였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어, 펭귄을 주인공으로 하되 핑구와는 다른 애니메이션을 만들자. 그래서, 어, 차별화를 시키기 위한 전략들을 찾아냈는데, 예를 들면, 어, 디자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핑구는 펭귄, 그 핑구라고 하는 그 어린 펭귄을 주인공으로 하는 가족, 가족들 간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주인공 펭귄을 그 정점으로 해서 가족이 아닌 친구들 간의 이야기로 접근을 했습니다.
그리고 친구들은 동물이 아닌, 아니 그 펭귄이 아닌 다른 동물들로 접근을 했죠. 그리고 어, 펭귄의 디자인, 그 펭귄의 디자인도 펭귄은 일반적으로 우리가 봐왔던 등은 검고 배는 하얀 그런 칼라를 적용을 했지만 우리는 기존의 동물들이 갖고 있는 것과는 굳이 그 색깔을 채택하지 않고 어린이들이 좋아하는 색깔들을 적용을 했습니다. 지금도 어, 그 신생아 의류를 보게 되면 남자아이들의 옷은 일반적으로 파란색, 여자아이는 분홍색이죠. 그리고 또 흰색들도 많이 적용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유아들이 가장 친근한 만 그 흰색, 파란색, 분홍색, 그리고 연두색, 노란색 뭐 이런 색깔들로 캐릭터들을 적용을 해서 우리들만의 디자인과 아이덴티티를 만들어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 그렇게 해서 저희가 뽀로로라고 하는 애니메이션을 만들어냈는데 뽀로로는 이천삼 년 십일월부터 방송을 시작해서 지금 현재 시즌 일, 이, 삼까지 방송이 됐고 지금 저희가 제작하고 있는 뽀로로 시즌 사는 내년 이월부터 다시 방송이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어, 국내에서는 현재 그 뽀로로가 대략 천육백여 종의 캐릭터 상품이 만들어지고 있고 이를 통해서 어, 매년 약 오천이백억 원 정도의 부가시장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해외에는 현재 백이십 개국에 수출이 됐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었던 것들은 저는 지금도 여전히 어, 저희가 만들기는 했지만 뽀로로가 왜 성공을 했는지에 대해서 잘 모릅니다. 다만 한 가지, 이전에 여러 가지 실패와 시행착오의 경험이 없었다라고 하면 아마도 뽀로로는 만들어질 수 없었을 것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어떤 일을 하든지, 그러니까 특히나 지금 우리가 새롭게 그, 어, 준비를 하고 있는 그 사업들, 예를 들면 뭐 친환경 녹색 산업이라든지 그런 부분들도 정말 성공시키기 위해서 계속 도전을 하고 시도를 하지만 우리의 의지와는 관계없이 성공의 가능성만큼이나 분명한 건 실패의 가능성도 열려, 열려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실패를 했을 때 좌절하고 주저앉으면 그건 실패, 결과적으로 실패된 프로젝트가 되고 말겠지만 실패를 하고 시행착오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끊임없이 해나간다라고 하게 되면 그 하나하나의 실패의 경험조차도 결국은 성공으로 가기 위한 하나의 과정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저희 애니메이션도 크게 보게 되면 공장이 필요 없는 친환경 창의 산업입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여러 가지 그 시행착오와 실패가 있었지만 이제는 이전, 이전보다는 훨씬 더 좋은 환경으로 어, 발전하고 있고 한국은 전 세계에서 애니메이션 산업이 가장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나라입니다. 그리고 많은 나라들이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어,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아서 한국은 아마도 어, 어, 그 애니메이션은 한국을 대표하는 친환경 그 창의 산업으로서 당당하게 자리 잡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도 많은 관심과 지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